아, 뭐 일단 아, 안정환 해설위원과 이영표 해설위원이 아, 얘기한 퍼센티지를 봤는데요. 아, 뭐 저 역시도 딱 아, 이 확률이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 현재 상태로 봤을 때는 오십 퍼센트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, 어, 저도 대표팀에서 제가 주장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뭐 처음에 대표팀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할까 상당히 많은 고민이 들었었는데, 가장 중요했던 건 지난, 아, 제가 대표팀에 몸담았을 때 주장들이 어떻게 했느냐를 생각했고, 또 그 선수들의 장점들을 어떻게 흡수할까. 제가 그 선수들을 대체로 똑같이, 어, 주장 역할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는 성격도 다르고 또 각 선수마다 특징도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건 기성용 선수도, 어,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뭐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가 어떤 조언을 하기보다는 지금까지 스스로 경험하고 또 스스로 봐왔던 그 주장들의 모습들을 보면서, 어, 자기가 할 수 있는 것, 또, 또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찾아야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하지만 기성용 선수는 이미, 아, 주장으로서 대표팀에서 시간, 보낸 시간이 좀 있기 때문에 또 대표팀이 좋았을 때, 아, 이 차 예선이라든지 그 기간 동안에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또 최종에서 대표팀이 안 좋았던 모습들까지 같이, 아, 주장을 통해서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그런 좋았던 시절과 안 좋았던 시절의 경험을 아마 기성용 선수가 이번 월드컵을 치르는 데 있어서 주장으로서 아마 큰, 아, 자산이고, 또 그걸 토대로 좋은, 아, 주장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선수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큰 조언은 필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
아, 이번엔 때문에 좀 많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네.
아, 그런가요?
아, 어려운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. 주장의 역할이라는 건. 네.
뭐, 아, 아무래도 정말, 어, 그 월드컵에서 주장을 한다는 것은, 어, 아마 그냥 다른 평가전이나 다른 대회를 준비하는 것과는 또 다른 무게감이 있었기에 뭐 저 역시도 상당히 힘들었던 부분이었습니다.
네. 있었기에. 그 저희가 섭외를 할 때 어, 한국 축구가 지금 어, 또 영웅을 필요로 할 수 있는데 감독 아니면 해설 둘 중에 하나는 골라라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아, 그러면 일단 해설을 고르겠다라고 해가지고.
어, 제가 리허설하는 걸 조금, 아, 들어서, 어, 그거에서 했는데, 아, 이 생각합니다라는 말투를 좀 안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, 아, 이미, 아, 뭐 이제 팬들은, 아, 제 생각을 통해서 이 말이 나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, 아, 굳이 그렇게 생각합니다라는 표현보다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, 시청자 입장에서 더 듣기 좋을 수가 있다라고, 어, 조언을 해줬고요. 그런 현실적인 조언을, 아, 바로 옆에서 들을 수가 있어서 아주 제가 연습을 열심히 안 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.
아, 저희도 디 삼십 프로토콜을 짜가지고 박지성 해설위원의 그 단계, hatchery, lair, hive 단계로 이렇게 프로그램을 다 짜놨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레시피로 만든 것인데 아, 월드컵 개막전 때 보실 수 있습니다.